안녕하세요. 오늘은 등돼지갈비로 카쿠니를 만들어 볼게요. 보통 삼겹살로 만드는데 마트에 괜찮은 게 없어서 등갈비로 해볼게요. 일단 물 끓이고 고기 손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고기를 1분 정도 삶아요. 제가 요즘 서울에 다녀왔는데 감자탕 매력을 새로 알게 됐어요. 다음에 이밥나무 꽃이 필 때쯤 갈 수 있으면 해요. 소쿠리에 담으면 피 부분을 가볍게 씻어줘요. 그러면 팬에 기름을 두고 고기 표면만 살짝 구워요. 삼겹살과 같은 레시피로 만드는 중인데 등갈비로 할 때는 안 구워도 괜찮겠어요. 이렇게 한번 구우면서 기름기를 없애주는데 등갈비에 기름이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다음에 이 스토브 냄비로 고기를 삶을게요.
Thank you 셰프.
냄비에 고기를 넣으면 물을 부어서 끓일게요. 대파 파란 부분이랑 생강을 넣고 끓여지면 거품을 빼고 뚜껑을 해서 약불로 1시간 삶아요.
첫 주문.
이제 고기에 곁들이는 재료들을 준비해 볼게요. 제가 요즘 흑백 요리사를 보면서 곁들이다 라는 동사를 새로 배웠습니다. 삶은 계란을 만들어서 이따가 고기랑 같이 졸일게요.
내 평단에 저알고는 내
청경채도 삶아서 곁들일 거예요. 줄기 부분만 30초 담그다가 잎부분도 넣어서 30초 더.
냉동실 주방에서 엎어서
준비가 조금 귀찮지만 고기랑 같이 먹으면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.
주문을 소세지 줄줄 매달리고 싶어.
있습니다. 기회를 주십시오.
너 정말 금붕어 맞구나. 테이블 넘버 넷 그랑끼오 하나, 포르치니 하나, 페투치네 둘, 봉골레 셋.
예!
맛있죠? 맛있네요.
이제 고기 손질은 다 끝났고 간을 하면서 졸여갈게요. 고기가 다 잠기는 정도 물을 부어서 끓이다가 맛술 100ml를 부어요. 다음엔 설탕을 5큰술 넣어요. 제가 영상을 찍게 되면서 느끼는 건데 고기든 생선든 절임 만드는 방법이 다 비슷하네요. 재료 손질을 해서 천천히 끓이다가 간을 해서 마지막에 센 불로 졸이면 끝이에요.
나도 최고가.
설탕이 돌아가면 간장 100ml를 넣어요.
그럼 셰프님이 하시던가요?
간장을 넣으면 키친타올로 덮어서 약 30분 졸일게요. 삶은 계란 넣는 걸 까먹었어서 중간에 넣어줬습니다.
30분 되면 미림 2큰술을 넣을게요. 그러면 센 불로 약 10분 정도 졸입니다. 드라마 파스타 계속 시청 중인데 15년 전 드라마라 폭력적인 장면이 많지만 볼만하네요. 제가 그 시대 한국에 여행 갔었으면 어땠을까? 드라마에 나오는 2010년대 한국 풍경들이 신선하고 재밌어요.
네, 여자는.
이 정도까지 졸이면 끝입니다.
어? 아이씨, 왜 이런 날 첫눈이 오냐?
이제 반찬은 다 됐으니 과일도 준비해두려고 합니다. 리오칸라는 귤의 일종인데 한국에서도 먹나요?
휴가야, 진짜.
껍질을 빼야 해서 손이 가지만 향기롭고 새콤달콤해서 맛있어요.
상태에서 응시자가 홀 직원이든 누구든 오로지 실력으로만 평가한다.
제한 시간은 15분입니다.
한번 식혀주니까 맛이 잘 스며든 것 같아요. 고기 졸이면서 미소시루도 만들었어요. 계란은 먼저 꺼내서 잘라줄게요. 이제 플레이팅하고 빨리 먹자.
チンゲン菜乗ってる。乗っけて。ちょっと待ってね。うん。
등갈비로 만든 카쿠니 완성입니다. いただきます.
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